자, 솔로몬이 죽고 르호보암이 이제 왕이 되게 됩니다. 왕이 되기 위해서 그는 세겜으로 갔죠. 그래서 세겜에서 그는 왕의 그 규례를 밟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때 누가 왔냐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백성들과 함께 찾아왔습니다. 르호보암에게 왔어요. 이 여로보암은 솔로몬 왕 때에 반역을 일으켰기 때문에 애굽으로 도망갔다가 사람들이 다시 불려 올려와서 그래서 여로보암이 올라오게 됐습니다. 자기를 대적했던 솔로몬이 죽자 여로보암은 이스라엘에 올라와서 르호보암과 맞대면을 하게 되죠. 자, 그때 이들이 이제 뭐라고 얘기냐면, 당신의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멍에를 무겁게 하였지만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지킨 고역과 매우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해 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어떤 면에서 정당한 얘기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르호보암이 그들 말을 듣고, 그래, 그렇다면 이따 3일 만에 와라. 그럼 내가 상의해서 전해주겠노라. 그래서 그들은 돌아갔죠. 자, 르호보암 왕이 이제 솔로몬 생전에 있었던 그 신하들, 그 나이가 많은 분들이죠. 이런 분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왔는데 내가 뭐라고 대답을 하면 좋겠는가 하는 것을 상의하게 됩니다. 그때 이 원로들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정말 왕의 백성들에게 말을 듣고, 백성의 말을 듣고 그들을 후대하고 그들을 따스하게 품어주면 아마 그들은 영원토록 왕의 신하가 되어지고 배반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는데 이 르호보암은 어렸을 때부터 있잖아요. 저기 그 부유하게 살았고 왕이 밑에서, 솔로몬 왕이 밑에서 뭐 그냥 부귀와 영화 다 누리고 그랬기 때문에 뭐가 뭔지를 제대로 알기나 합니까? 천방지축이죠. 그러니까 자기 친구들을 불러다 놓고, 야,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랬더니, 아이 친구들도 역시 마찬가지죠. 아, 벌써 태평성대가 7, 80년이 지나왔어요. 다윗의 것이 40년, 솔로몬이 40년 통치를 했으니까, 물론 그 사이에 뭐 20년만 뺀다 해도 60년 동안에 평화의 시대가 왔고, 정말 나라가 번영하고 모두 행복해지니까 이 아이들이 뭐 겁대가 있나요? 뭐 두려운 줄 아나요? 그러니까 백성들에게 말 고분고분 듣지 말고 오히려 더 강력하게 밀고 나가야지 그들에게 눌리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그러니까 가만히 들으니까 그 말이 더 멋있는 것 같거든. 이 젊은 혈기에. 그래서 그 다음 3일 만에 그들이 왔을 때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내 아버지가 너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나는 이제 너희 멍에를 더 무겁게 할 것이다. 아버지가 가죽채적으로 너희를 다스렸다면 나는 전갈체적으로 하겠다. 이렇게 막 강력한 얘기를 하고 막 무섭게 호령을 해붙이니까 여로보암이라 이 사람들이 기가 막힌 거잖아요. 자기들이 얘기를 하나도 안 들어주고. 그러니까 우리가 다윗의 집과 무슨 상관이 있는가, 왜 나가겠다 해서 여로보암 전에도 반역을 했던 것이 있었기 때문에 반역을 해버리고 맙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스라엘의 10지파가 떨어져 나가게 되는 결과를 가져왔어요. 한순간에 이스라엘 민족은 갈라지고 맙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또 한 가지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첫째로 볼 수 있는 게 솔로몬 때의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은 무거운 짐을 졌다. 세금이라든지 어떤 일이라든지 노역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 과했어요. 이것이 백성들의 마음에 무거운 짐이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럼 왜 솔로몬은 시대에 이렇게 솔로몬 시대 보면, 솔로몬만 보면 뭐 그냥 은을 돌같이 하고 뭐 백향목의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았고 금과 은이 뭐 그냥 흔만저 이렇게 쓰던 이렇게 좋은 시절이었는데 왜 백성들은 이런 어렵다고 얘기를 했을까? 예, 그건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솔로몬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계속 하나님 잘 섬기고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이게 들어왔다고 그러면 백성들이 편할 건데 그렇지 못한 거예요. 자기가 쓰는 게 있고 자기가 가진 게 있는데 이것들을 보충시키려고 그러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떠났잖아요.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멋대로 그 이방 여인들의 말을 따라서 거기를 갔다 이 말이에요. 이러니까 하나님이 그 모든 줄들이 물들이 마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마르는데 자기가 먹는 게 있으니까 어떻게 백성들에게 고여 짜는 거고 그냥 끌어다가 막 일을 시키고 이렇게 백성들이 무거운 짐이 되어버리고 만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짐이 아니라 은혜가 되어지고 오히려 축복이 되어지지만 하나님께서 마르게 하면, 물을 마르게 하면 그게 다 무거운 짐이 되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솔로몬 시대 만년에 있었던 백성들은 이런 무거운 세금, 무거운 노역, 무거운 이런 일들에 대해서 지금 무거운 짐이 되어버리고 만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서 이제 좀 더 우리 세금 좀 감면해주고 우리 고역하는 것도 이만큼 됐으니까 이제 좀 덜 시키고 이런 얘기를 했겠죠. 그러니까 무거운 짐을 좀 덜어달라.
그랬는데 이 천방지축인 르호보암이 이 사실을 파악 못하고 그냥 무조건 자기 혈기대로 해보겠다고 폭력으로 다스리고 막 두려움을 가지고 와, 권위를 잡아가지고 해보겠다. 이렇게 되니까 그걸 누가 이거를 받아들일 수가 있겠냐 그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오늘 솔로몬 시대 때 하나님께서 물을 마르게 하셨던 그 모습들이 백성들에게 무거운 짐으로 다가왔거든요. 우리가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은혜를 가지고 행하면 이 기름이 잘 돌아가 물이 넉넉해서 배가 잘 떠가지만, 그러나 그렇지 못하고 내가 막 억지로 내 육신적으로 막 하려고 그러면 이게 참 힘들어요. 예. 하나님이 마련해주고 하나님이 이루어주시고 길을 털어줘야 되는데 이게 전부 다 막힌다. 그러면은 이것처럼 어려운 일이 없어요. 돈은 돈대로 들어가고 힘은 힘대로 들고, 응? 문제는 문제대로 다 터지고 여기저기 어려운 문제들이 계속 일어난단 말이에요. 교회 일도 그렇고 우리 가정일도 그렇고 우리 자신의 일들도 마찬가지예요. 모두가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고 하나님 앞에 사랑받은 존재이고 하나님의 복된 존재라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냥 당연히 돕는 사람을 주실 것이고 물질도 보내주실 것이고 역사에서 일할 수 있도록 다 해주실 것인데 그게 없는 거야. 그냥 없이 그냥 내가 막 하겠다, 억지로 하겠다, 내 권위와 과실을 가지고 하겠다 이래 뿌리면 나는 뻐거덕뻐거덕 하는 거죠. 그래도 솔로몬은 뭐 처음엔 그랬대 나중에 또 깨우치기는 했고, 그래서 그만큼 또 쌓아놓은 게 있었으니까 그랬다 할지라도 백성들의 입장에서 보면 무거운 그게 짐들이었다 이거죠. 예. 그래서 이런 모든 짐을 내려달라. 네. 근데 르호보암은 야, 내가 더 무거운 짐을 너에게 주겠다. 예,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예, 이것이 이제 무너지게 마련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거운 짐을 져주지 않으셨어요. 비록 우리 주님도 내 멍에를 메고 내게 와서 배우라고 그랬어요. 그러나 그 멍에는 쉽고 가볍다 그랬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다 내게로 와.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주 쉽게 만들어 주신다 그랬어요. 근데 한 가지, 내 멍에는 매라. 근데 그 멍에는 쉽고 가볍다. 할렐루야. 바로 그거예요. 근데 그걸 우리가 인식 못하고 아, 이 짐이 무겁네 이렇게 하다 보면 하나님의 일이 기쁨이 되는 게 아니라 무거운 짐이 되어지고 그것이 나를 누르게 되고 내가 그것 때문에 시험을 당하고 문제가 생겨지게 된다 그 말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함으로 더욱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모든 일을 이루어가도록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자, 여로보암과 백성들이 이제 르호보암이 와서 이 얘기를 듣고 난 다음에 그들은 반역하게 되죠. 떠나게 돼요.
이 르호보암도 정말 하나님을 잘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물어보면서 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께 물어봤잖아요. 근데 이 르호보암은 사람에게 물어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에게 물어보고 자기 감정에 생각해 보니까 문제가 터지는 거예요. 이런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서 하나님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됩니까? 하고 기도했다면 하나님께서 더 적절한 지혜를 주셔서 갈라지지 않게 했을 건데 그렇지 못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막 그냥 인간적인 열정, 인간적인 어떤 위험, 이런 권위를 가지고 내가 너희를 다스리겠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결국은 쪼개져 버리고 말더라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 우리가 우리 자신이 어떤 일을 하려고 하지 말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도움 속에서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이를 추진해 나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로보암이 이제 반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16절 온 이스라엘은 왕이 자기들의 말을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clears throat> 네 집이나 돌보라 하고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렇죠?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르호보암이 <coughs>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clears throat> 예, 르호보암이 왕이 됐어요. 왕이 되면 뭘 하겠냐고요. 자기를 있던 사람이 다 떠나갔잖아요. 예. 전에도 얘기를 했지만 하나님이 좋은 사람을 위해 붙여주는 거, 이것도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근데 하나님을 멀리 해버리면 주변의 사람이 떠나요. 자꾸 떠나요. 이걸 깨달아야 되는데 이 르호보암이 깨닫지 못해요. 그리고 하나님께 나가서 이 문제를 놓고, 아, 이렇게 됐으니까 문제를 놓고 자기가 회개하거나 잘못했다고 하나님께 또 찾아가야 될 텐데 하나님 안 찾아갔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사람을 보내가지고 억압적으로다가 그들을 다시 돌아오게 만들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여기 하도람을 보냈는데 이스라엘 자손을 어떻게 해요? 하도람을 돌로 쳐 죽여버리고 말았어요. 이 얘기를 듣고 난 다음에 르호보암 막 그냥 허겁지겁 급히 예루살렘으로 도망쳐오고 말았잖아요. 그러니까 뭐 내 힘을 가지고 제압하겠다. 뭘 가지고. 이 세상의 힘이라고 하는 것은요, 내가 최고 강한 것 같아도 나보다 더 강한 자가 있어요. 예? 기는 자 위에 뛰는 자가 있고 뛰는 자 위에 나는 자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세상에 힘이라고 하는 건 더 강한 것이 얼마든지 있단 말이에요. 얼마든지. 내가 최고 강한 것 같아도 아니요, 그 위에 더 큰 힘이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은 힘을 가지고 정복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그걸 알았어요. 그래서 떡으로도 안 하고 기적으로도 안 하고 또 천하만국이 있는 거 가지고도 세상을 다스리려고 하지 않으셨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다스리려고 하셨던 것은 십자가예요. 다시 말하면 사랑을 가지고 다스리는 것이지 어디 폭력이나 막 이런 걸 가지고 다스리냐? 아니었다 그 말이죠. 근데 이 르호보암은 뭘로 지금 하려고요? 폭력을 가지고 억압적으로 막 그냥 강압적으로 그냥 내가 과시, 내가 큰 자다라고 하는 과시를 하는 건데 힘이 큰 게 아닙니다. 제일 큰 건 사랑입니다. 사랑과 긍휼과 온유함과 겸손함이 가장 큰 겁니다. 그것이 모든 걸 다 감쌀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아니라 내가 막 폭력이나 힘을 가지고 택도 없는 소리죠. 근데 우리는 그거를 쉽게 해요. 무엇보다도 뭐 주먹이 앞에 간다. 그러면 안 돼요. 우리 민족은 그냥 흥분하기를 좋아해가지고 껐듯하면 막 데모해서 힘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그러는데 오래 못 가요. 그게 아니라 어떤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가 왜 이렇게 생겼는지 어떤 원인이 있었는지 그걸 연구하고 조사해가지고 그 문제를 가지고 설득을 시키고 그 다음에 가서 전하면 그러면 그것이 오래 가는 거예요. 물론 그 과정은 좀 힘들고 어렵지만 그러나 그건 오래 가는 겁니다. 근데 그래서 자꾸 고쳐져 가는데 그게 아니라 무조건 막 그냥 데모하고 힘으로 밀어붙이고 어떻게 하면 그건 결국은 깨지고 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르호보암이 하도람을 보냈으나 하도람이 돌에 맞아 죽었죠. 자기는 어떻게 도망가야 되겠지. 도망가야지. 그래서 자기 문제가 해결됐냐? 해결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르호보암은 아버지 다윗의 모습이나 솔로몬의 모습을 전혀 받아들이지 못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지 못했다 할 거예요. 다윗에 대해서 좀 더 연구했다면 그는 이런 문제가 있으면 뭐 했겠어요? 하나님 앞에 가서 엎드렸겠지요. 제사장 앞에 가서 물어봤겠죠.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 문제를 정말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고 가서 자기가 이렇게 물어보고 겸손했다면 하나님이 어때요? 문제가 더 잘 되어지도록 갈라지지 않도록 아마 해주실 거예요. 근데 그것이 아니라 끝까지 그는 힘을 가지고 밀어붙이다가 결국은 도망 다니는 자가 되어버리고 말았다. 그런 것을 오늘 여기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요. 오늘 또 우리들의 삶 속에서 내 지식에 내가 어떤 힘과 능력 갖고 행하려고 하지 말고 더욱 하나님께 기도하고 묵상하고 또 하나님께 물어보고, 그리고 하나님 내게 주신 감동, 하나님이 주시는 나에게 주시는 사람들을 통해서 일을 이루어갈 때에 분명코 그 일들은 이루어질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하루를 살더라도 그 일들을 생각하고 무슨 일을 만나지 어떤 일을 만나지 주님께 기도하고 물어보고 그 일을 이루어나가는 우리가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